백스윙. 그렇지. 됐다. 요렇게 하면 구질이 정확히 나오죠. 9번이 100이 가네. 그렇지. 정확하게 10m가 차이가 나면서 그렇지. 돌아오잖아. 그러니까 이제는 제가 이게 왜 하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했잖아. 슬라이스가 나니까 회원님이 이거를 그렇지. 엄청 돌린 것 같은데 왼쪽으로 지금 5m 딱 들어갔단 말이야. 그리고 연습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연습하세요. 됐잖아.
어, 신기하네.
신기하죠?
왜 이렇게 많이 가냐, 근데 또.
여기서 다 돌아오잖아. 49, 49, 49 딱 돌아오면서 드로우로 이제 들어온단 말이야. 그러니까 회원님이 원래 하던 스윙
Good job.